오랜만에 집에 전신 거울을 놔둬서 OOTD 출근해보겠습니다. 집안에 이렇게 아침이면은 해가 들어오고요. 교통체증. 그리고 무럭무럭 자라는 스투키. 이거 어떻게 해야 하죠? 옮겨 심어야 하나?
'Cause girl, you're perfect. You're always worth it. And you deserve it. The way you work it. 'Cause girl, you know I love.
그래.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군.
맛있을 것 같아. 소리 뭐야?
돌소리.
바삭할 것 같아.
이거 짠빵, 이거 단빵. 이거지, 이거지. 아, 잼 미쳤.
설마. 우리 짠하는 것도 있거든.
아, 맞아. 우선은 먹자. 배고프다며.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짜장이 너무 찐이어서 뭔가 눈썹 올라간 거야.
야, 미쳤다. 대박. 와, 대박.
뭐야?
어른의 맛.
고르시라고요. 둘 다 하면 안 된다고요.
꽈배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너 그거 대고 먹어. 존나 쬐까네.
그거였어? 나 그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 있는 건 줄 알았어. 안에 크림 있어? 없는지.
오, 개 쫀득쫀득해. 봐봐.
음.
그치? 뽀용. 뽀용.
안 되는데? <laughs> 갑자기?
쫀득쫀득해.
아, 1,000원이야?
500원.
싸다.
쬐깐하잖아. 오늘 쫀득쫀득하다.
맛있네요.
두 번째 꽈배기 맛집을 찾았다. 네이버 리뷰. 뭐라 써져 있어? 뭐라 편지 썼어? 한 분 한 분 정성을 다해 친절한 서비스로 모시겠습니다. 작지만 마음이 담긴 선물 받으시고 영수증 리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포르코스네. 얼마 거네.
저희 인생 네컷도 찍었어요.
짱, 이쁘게 나와요.
뭐라 쓸까? 리뷰. 리뷰 참여.
대만족. 아니, 그냥 음식도 너무 맛있었고, 분위기도 정말 좋았고,
끝?
그리고 직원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차마 연락처는 물어보지 못했지만
그리고 직원분 존잘이라서 또 방문. 직원분도 잘생기셔서, 아니, 존잘.
잘생기고 친절하셔서 정말.
또 오고 싶은 내용.
뭔가 이 감자랑 튀김의 손맛이야.
안 돼, 터져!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하늘이 너무 이뻐. 하늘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퇴근하고 하늘 보는 재미에 삽니다, 요즘. 하늘이 너무 이뻐서 가을이 너무 좋아. 그러면 저는 이제 간단하게 밥 먹고 운동 갈 준비를 해야겠어요. 지금이 노을 질 때야. 우와. 지금 하늘만 봐야 돼요, 진짜. 아까 핑크색이었던 하늘이 지금 빨개가지고 지금이야. 너무 이쁘잖아. 안녕. 짜잔. 젠틀몬스터에서 선글라스를 샀어요. 여름맞이 나에 대한 선물로 선글라스가 왠지 필요할 것 같았어요. 너무 햇빛이 세서 선글라스를 끼고 다녀야 할 것 같아. 제가 산 것은 바로바로 아가일이라는 선글라스예요. 이게 진짜 품절이 자주 돼가지고 한 달을 재입고 대기를 기다렸다가 주문 바로 입고 문자 오자마자 바로 주문시킨 거거든요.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짠! 이 날렵한 쉐입. 이게 너무 이뻐서 꼭 사야겠더라고요.
와! 태인언니다! 어? 역시 이태원은 밑엔
오늘 맞췄어?
안녕.
아니면 음료 원래 마실 거야? 원래
아, 난 맥주.
그럼 나도.
나도 질 수 없지.
어, 다들 으른이야.
그러면은 피자 먼저 시켜.
어, 낮에 예약하는 맥주라는 거.
난 옛날에도 씬을 먹었던 것 같아. 씬이 맛있다 해가지고.
썸네일.
사진도 찍혀?
그거 캡처잖아.
아.
썸네일 찍었어.
나 요새 가연이 거 영상에 안 등장한 지 좀 오래돼서 이제 나올 때 됐어.
어, 다음 편이 너 안 나와. 중학교 친구들 나와. 다 다음 편에 너 나올 거야.
좀 그만 만나. 너 중딩 친구들 왜 이렇게 서울에 많이 와?
내가
아니 진짜 우리가 고향 가는 거, 우리가 고향 내려가는 것보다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
집이 있으니까 서울에 아지트가 있잖아.
딱 광주에 안 내려가. 그래서 잘
아, 그니까.
내려갈 일이 없겠네. 친구들 다 올라오니까.
맨날 올라오라고. 야, 광주에 뭐 없다고. 우리 몇 년간 놀았는데.
아니 근데 내 친구들 아무리 올라오라고 잘 온다고 해도 안 올라오던데 귀찮다고.
맛있긴 한데
얘가 더 맛있어?
난 기본을 좋아해.
근데 페퍼로니도 맛있어.
누가 주말만 한 번 주말 개잘 깎아. 그래가지고 내가 열선 다 깎으면은 화수가 맨날 페널티 까고.
유령이네. 아, 개웃겨.
근데 리얼.
맞아. 어, 힘들어. 아, 여기 어떻게 살지?
너 그러고 있어?
내가 아는 오빠랑 친구, 아는 오빠 친구들이랑 같이 술 마시는 자리였거든. 거기서 딱 만났는데 그냥 칼을 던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마음에 드니까 그랬다. 얘 만나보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지.
너가?
응.
만나보는 거 하고 있어?
계속해봐, 계속해봐.
스파이시.
유명한 아닌데?
매운맛인데? 닭발을 먹었나? 거야. 장염을 걸려버린 거야. 그래서 아파가지고 연락이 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막 카톡하면서 손가락 부러졌냐고 이렇게 이러거든. 잘 안 돼가지고 아, 뭔가 썸이 이렇게 흐지부지 끝나나 보다. 오빠 집에 찾아갔었어. 죽이랑 이온 음료 사들고. 시간이 지나서 나왔으면 연락을 잘 돼야 할 거 아니야. 근데 그 이후에도 계속 연락이 잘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 썸은 내가 아무리 사들고 가도 소용없구나. 그냥 썸이 끝났구나. 약간 그렇게 생각하고 그 나랑 그 친한 오빠랑 그 오빠가 심심하다고 같이 술 마시자고 해가지고 아 그래 술 마시자고 해서 술을 같이 마셨어. 어. 아니야, 집에서. 그 이후로 계속 한 일주일가 안 됐어. 그래서 아 이건 완전히 끝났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썸 타고 있는데 남자랑 단둘이 술 마시면서 그렇게 놀 수 있냐. 또 난 되게 충격받았거든. 모르고 있다가 그걸 딱 들으니까 아 내가 엄청난 잘못을 했구나를 깨달았어.
근데 가연이 나한테 끼를 부려. 이놈 잘 걸렸다. 안 놔준다. 바로 물어버려.
제대로 물어보네.
맹구다. 이걸 찍고 싶은데 너가 너무 열심히 이야기하다가 눈이 다 뒤집어 나.
이거에 이거를 이거를 찍는. 오늘 저녁 떡볶이인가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진짜 리뷰 안 줘. 아, 근데 깜빡한 건 어쩔 수 없지만.
근데 깜빡 안 해야지. 약속인데.
맞아.
그래서 그 떡볶이, 떡볶이.
모듬 튀김과 오징어 튀김입니다. 가래떡 떡볶이입니다. 먹으세요.
맛있어.
음,
뭔가 별로 안 자극적이고 맛있는데?
응.
매콤해가지고.
약간 포장마차 떡볶이 같은?
음.
쌀떡이랑 맛있지?
음.
콜라 조금 남은 거 있는데 먹을래?
왜 나 탄산 안 먹었어?
언니는?
아, 괜찮아.
그래? 음.
탄산 끊어서?
응. 근데 맥주는 안 끊어.
달지.
맥주 어떻게 끊어?
맞아.
음. 잘 시켰다.
오징어 튀김.
근데 언니 남산타워 가봤어?
가봤지.
아, 역시 서울 사람이네.